제가 지금 살아보니까 너무 탁 바닷가보다는, 근데 제주는 개가 많아요. 왜냐하면은 제주도에
여기 할아버지 감식대가.
예.
저는 우리 저 아저빠가 월남 가서 이십만 원에 그때 샀어.
예. 라이딩을 한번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이한 곳이 되게 많아요. 집인가 여기? 집이네. 아무도 안 사시는 것 같이 깨끗한데 집이. 제주도에 이런 집들 하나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. 바닷가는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약간 바람이 이쪽으로 오면 조금 덜 보이는 그런 곳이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도 집인가 봐. 어, 제주도 구석구석 들깨가 많아서 들깨를 쫓기 위해서 밭에 이렇게 집마다 그 들깨를, 개를, 개를 키우는 거죠, 개를. 파가 아주. 그리고 이 카페 나중에 한번 시간을 담다. 여기 카페 문을 안 여는 것 같아. 어. 제주도 사진관? 몰림 모살길. 여기 다 올레길. 와, 여기 이쁜데요? 오, 사진 한번 찍어야겠는데. 슬로우로 담아가지고. 밭이 아주 당근밭 한번 이렇게 캐고 나면 이렇게. 어, 고양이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올레길 걸으세요?
네.
아휴, 얼마 동안 걸으셨어요?
예?
얼마 동안 걸으셨어요?
아, 이제 뭐, 삼 일째 걷고 있어요.
아, <laughs> 날씨가 좋아서 좋으네요.
네. 네, 수고하세요.
<laughs> 예. 아, 삼 일째 걷고 계신.
근데 이제 자전거 타고 오면 좋은 점은 이제 기동성도 있고, 그리고 또 걸을 수도 있고, 또 힘들 때는 탈 수도 있고, 그래서 아주 그것도 희망이에요. 하하하, 우리 유모차, 할머니 유모차. 저기 일하시, 오, 당근 주우시네. 와, 당근밭이 아주. 사진 찍으라고 여기 의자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. 사진 찍으라고. 아, 한 군데 한 군데 다 집마다 진짜 다 들어가 보고 싶은 그런 길들입니다. 오, 여기 유채꽃이 이제 피었네요. 요 길 따라 이렇게 걸으시면 여기 이제 요게 표시가 올레길 표시니까 요거 요거 여기 표시가 올레길 표시. 이거는 올레길 표시를 한번 따라가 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할아버지 감식대가.
예. <laughs> 아유, 할, 할아버지 인사 뭐라고 얘기하셨는데 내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할아버지 감수대가 뭐 하나하나 안 이쁜 게 없네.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. 식사하셨어요?
예.
할아버지, <laughs> 할아버지, 아, 할아버지 남편이시구나. 아, 할아버지시구나.
아파나니까
아,
어디 딴 데로 가는가 했더니.
아, 그래 인사를 하니까 안 받으시더라고. 아, <laughs> 할아버지, 몸이 아프시니까. 할아버지가 약간의 치매기가 있으셔가지고 할머니가, 할머니 집이 저긴가 보네. 한번 가볼까? 쓱 한번. 제 것도 멋있고. 오, 어, 폐가구나, 폐가. 오, 나무가 거의 뭐 약간 캄보디아 앙코르와트의 나무 같은 느낌이. 아주 수행자가 앉아서 명상하면 아주 좋을 만한 그런.
올래길 댕기면서 올래길 올래길 댕기면서
여기는 바람이 안 부네요.
바람 불 때는 몹시 불어요.
그래도 저 여기 바닷가에 이사 왔거든요. 저 여기 예, 예.
바닷가에 있어 왔어?
평대리, 평대 해변에 이사 왔어요.
저, 저 집 바로 앞에.
예. 예, 예. 등대 앞에, 등대, 빨간 등대.
아, 거기 임재 어디가?
예, 예.
임재 없어요?
아, 저, 저는 삼 층.
아, 삼층.
삼 층에 이사 왔어요.
저, 저 집이, 저 표선,
예. 살아요. <laughs> 예.
혼차, 어딘데?
<laughs> 집은 서울인데, 그, 여기서 좀 살고 싶어서.
예.
<laughs> 자전거도 타고,
거기 이사 왔구나.
예, 이사 와가지고 동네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르신들한테 인사도 하고, 이렇게, 예, 구경도 하고, 어르신들한테 인사를 잘 해야 되니까, 예.
아, <laughs> 구경도 하고. 예.
<laughs> 그래서, 아이고.
<laughs> 아, 거기 얼마 줘서 해왔어요?
아, 거기는 월세로 들어왔어요. 예, 예, 여, 그래요.
전세로. 전세로 비싸지?
아, 월세. 월세, 예.
월세 한 달에 얼마씩.
예.
예.
아이고, 너무 좋은 데 사시네요.
이거는 우리 저 애기 아빠가 월남 가서, 월남 갔다 와서 저 이십만 원에 그때 샀어.
예. 아, 월남 가서 땅을요.
예. 저 집 다 고쳐서 살았지. 그때는 막 이렇게 다 떨어졌어.
그 어머니 여기는 비었나요?
여기는 사람 못 살아.
아,
여기는 제 아들이 저 부산서 저 경찰관 하고 이제 퇴직하면 여기 와서 싹 밀어놓고 살라고.
예, 예. 살라고. 아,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. 조용하고.
예.
너무 바닷가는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
아유, 바람 불기 시작하면 무섭니다.
무섭더라. 문을 못 열겠더라고요.
예.
깜짝 놀랐어요. 문을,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.
예.
근데 바람이 불고 있어서 문이 안 열리더라고.
어, 어, 예.
여기 고향이세요.
예.
칠십 년 넘게 사셨겠네, 어머니.
여기 온 지가 칠십 년 거의 됐어.
아, 예, 하도에서?
나는 저 하도인데, 예, 하도에서 스물여섯에 여기 결혼해서 왔어.
아이고, 그렇구나.
예.
하도도 좋죠.
예, 여기 와서 한 육십 년 살았어, 이 집에 와서.
하도도 거기, 여기 사셔서 육십 년.
예. 우리도 지금은 했지만 젊을 땐 고생 많이 했어.
예, 그렇수다. 예.
저기 소 많이 기르다가 아저씨가 아파서 다 팔아버렸어.
예. 아,
아들들이 이제 몸이 늙어지니까 다 파세요, 파세요. 아이, 소 팔아 나사니까 예, 한 삼 개월 이시란 소값이 싹 내려버려. <laughs> 예.
잘, 잘 됐네. <laughs> 아이고, 건강하세요, 어머니.
예.
이렇게, 이렇게 고생을 참 많이 하셨겠다.
이렇게 제주에 오면은 이렇게 서로 인사하고 그냥 걷는 것도 좋지만은, 이사 왔는데 저도 오늘 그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윈도우 창문 청소했거든요. 창문 청소하고 화장실 청소하고, 저도 사실 화장실 남성의 이제 소변기 그걸 뚜껑을 열어서 그쪽에 안에 <laughs> 장갑, 고무장갑 끼고 청소를 하는데, 저도 사실 그걸 처음 해봤어요. 예, 태어나서 난 참 다 편하게 살았구나. 그냥 공동 화장실 그걸 사용할 뿐이었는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마음이 아주 으쌰! 괜찮아요. 괜, 예, 예.